자, 단어 몇 개를 챙겨드리겠습니다. However, 얘는 복합 관계 부사가 되죠. 그래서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 barren 불모의, 그 다음에 free from은요 뭐뭇이 없는, 그리고 influence 영향력이 되죠. 영향력. 자, 구문 분석 해보겠습니다. 자동사, 주어, 부사구가 되죠. 그 다음에 however가 이끄는 절은요 부사절이 됩니다. 그리고 high, deep, cold, barren 얘는 한꺼번에 쓰겠습니다. 주격 보어. 말하자면 여기에 생략된 게 있죠. They are. 이때 they는요 areas를 받아주는 거죠. 주어, 자동사, 생략. 자, 그 다음에 that이 이끄는 절이 왔죠. 얘는 관계 대명사로서 형용사절을 이끕니다. 그래서 areas를 수식하죠. 주어, 자동사, 주격보, 부사구가 되죠. 그 다음에 of mankind는요 형용사구로서 influence를 수식합니다. 해석해 보겠습니다. 그 어떤 지역도 아마도 없을 것이다. 전 세계에서. 자, 그 지역이 아무리 높을지라도 깊을지라도 혹은 추울지라도 혹은 불모일지라도. 자, 어떤 지역이냐면요. 완전히 없는, 인간의 영향력이 완전히 없는 그런 지역은 없을 것이라는 거죠. 이거를 짧게 줄이면요. 아무리 살기 힘들지라도 인간의 영향력이 없는 지역은 없을 것이다. 자, 우선 표현 하나만 챙겨드릴게요. Protective gears. 보호 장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이때 it은요, 가주어가 되죠. 자동사, 주격보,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진주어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어 바, 타동사 바, 목적어 바. 말하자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for 플러스 목적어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형용사절이 되는 거죠. 이때 who는요, 관계 대명사가 되는 거죠. RPN, 주어, 타동사, 목적어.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필수적이다. 무엇이 필수적이냐면요. 실험실에 들어가는 그 누구든 보호 장비를 착용하는 것은 필수적이다. 이런 거죠. 단어 몇 개 챙겨드리겠습니다. Public opinion, 여론, tyrannical, 포악한 혹은 전제적인. 여기서는요, 포악한이 더 어울립니다. 그 다음에 obviously, 명백하게, 자, indifferent, 무관심한. 자, 그렇다면은 구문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 주어, 자동사, 주격보, 그 다음에 towards는 전치사죠. Those는요, 전치사의 목적어예요. 그래서 부사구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who가 이끄는 절이 왔죠. 이때 who는요, 관계 대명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 절은요, 형용사절로서 앞에 있는 those를 수식하는 거죠. 주어, 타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towards 역시나 전치사죠. Those는 목적어, 부사구가 됩니다. 그 다음에 또 who가 이끄는 절이 왔죠. 이때 who는요, 관계 대명사로서 형용사절을 이끌어요. 그래서 those를 수식합니다. 주어, 자동사, 주격보, 부사구. 그 다음에 이때 than은요, 부사절을 이끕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요, 이거죠. Towards those who blah blah. 그 다음에 towards those who blah blah. 지금 A와 B가 서로 대비가 되죠. 그리고 이때 it은요, public opinion을 의미합니다. 밑에 있는 it도 역시 public opinion을 의미합니다. 자, 이번에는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여론은 항상 보다 포악하다. 누구에게 포악하냐면요, 여론을 명백하게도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보다 포악하다는 거죠. 여론에 무관심한 사람들보다는. 그렇죠?
그러니까 여론을 의식하지 않는 사람한테는 이 여론은 별로 힘이 없다는 거죠. 다만 여론을 두려워하는 사람들, 여론을 많이 의식하는 사람들에게는 여론은 굉장히 포악하다는 거죠.